뭐였대요?
희주는요, 음, 다니던 은행을 그만둘 수 없으니까 나랑 이별한 거라고 했어요.
에?
안정된 직장, 반복되는 일상, 무료한 업무의 연속. 그토록 바라고 원했던 일도 시간이 지나서 익숙해져 버리고 나면은 처음에 가졌던 뭐 기쁨, 설렘 이런 거는 사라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런 거라고. 음, 나는 그냥 희주한테 직장 같은 사람, 회사 같은 남자, 그리고 은행 같은 그런 사랑이었던 거래요.
차라리 사돈의 팔촌이 낫겠네요.
에휴, 그래서 지금 소은 씨한테 열심히 팔고 있잖아요. 그동안 저축해 놓은 거.
괜찮겠지? 음. 어, 아, 아예 이 시간에 어쩐 일이세요?
<laughs> 소은 씨 맞네요. 음, 저 잠깐 거래처 외근 나왔어요.
아, 이러시구나.
어디 가시나 봐요.
아, 예, 약속이 있어서.
음, <laughs> 이건 뭐예요?
아, 이거요? 전단지예요, 전단지.
전단지?
<laughs> 예, 아르바이트로.
아, 아휴, 날씨가 참 덥네요. 에?
예, 아우, 더워요. 아, 어, 저 이만 가봐야겠어요. 그럼.
어, 저기 소은 씨, 그 편지요. 제가 찾아보니까 한 장 더 있던데, 아, 주말에 혹시 시간 어떠세요?
예.
아, 왜? 어? 어, 낚시 좋지. 언제? 이번 주? 아, 이번 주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아니, 그니까 팩하고 있잖아. 아니, 그니까 팩하고 있다고, 팩하고, 어? 야, 팩하고 있다고 지금. 내가 알아서 들어야지. 어. 아, 이번 주에 그 안 돼. 그 중요한 약속이 있다.
어. 아니, 그러니까 다음 주에 가자. 에, 그래.
바다 피아노?
네, 바다.
신기하다. 동우 씨,
네?
저 할 말 있어요.